기왕 하는 거 멋있게, 쌍망이가 아니라 진짜 멋있게.
예.
저희 다 같은 심정 아니었나요?
맞아. 박진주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박진주입니다.
이수빈입니다.
오늘은 제가 또 출장을 나왔어요. <laughs> 아, 제가 요즘에 지금 스, 스게파 멤버들 지금 하고 있거든요.
아, 네.
제가 봤을 때 싱크 일 위.
아! <laughs> 아, 그런가요?
싱크 일 위와 연습벌레 일 위.
아, 아, 그거 인정합니다. 연습 빨래 인정.
아, 그래서 오늘 립서비스 제이님 모셨습니다.
네. 아우, 안녕하세요.
예, 예. 어. <laughs>
Hi. Hey. 안녕하세요. 저는 립서비스 제이입니다.
언니는 지금 나 온다고 분장한 거지?
아, 무슨 소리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아침 일어난 얼굴. <laughs>
내가 이런 말 하냐면 저희가 그때, 그때도 말했지만 한 명 한 명 등장할 때마다 우리가 싱크 때문에 터졌잖아.
음. 맞아요.
근데 언니는 진짜 메이크업을 하지 않고 그냥 들어왔는데 터졌어.
맞아요. 어, 맞아. 아니, 진짜 다 안 했어. 그냥 입술만 하나 발랐는데 갑자기 와우! 와우! 막 이러면서. 아, 그 정도로 비슷하구나. <laughs> 그때 느꼈어요, 제가.
저희가 이제 처음 촬영 때 도넛이랑 또 언니가 이제 맞붙는 그 춤 대결이었는데 다들 주연이한테 일로 와봐.
맞아. <laughs>
너 연습 많이 해야 돼. <laughs> 야, 수빈 언니 연습벌레야. 너 연습 많이 해야 돼.
아, 그랬어요?
어, 그래요? 아, 열정이 넘치시구나.
그러니까 저는 항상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니까 불안한 거예요. 이걸 잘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하면은 너무 사람이 허접해 보이잖아요.
근데 그건 있어.
네.
우리가 그 댄서분들한테 피해를 주기 싫어가지고. 어, 어, 맞지.
그것도, 어, 그럼요.
그래서 이제 좀 더 열심히 한 건 있는데.
맞아. 기왕 하는 거 멋있게, 쌍망이가 아니라 진짜 멋있게.
에.
저희 다 같은 심정 아니었나요?
맞아. 근데 너무 웃긴 게 수비 언니랑 도넛 딱 붙자마자 애들이 도넛한테 가가지고 화이팅!
네.
이렇게 한 게 너무 웃겼어.
아, 나 몰랐어, <laughs> 몰랐어. 아, 너무 웃기다.
그래서 주연이가 그, 그 정도예요? 막 이래. 그 정도예요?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, 아니야.
아, 아, 웃기다.
이랬는데 그날 주연이가 스케줄 있어가지고 조금 늦게 왔어. 맞지?
맞아, 맞아요.
근데 저기서 자꾸 누가 막, 막 이래. 뭐야?
아,
진짜로 뻥 안 치고 내가 봤을 때는 그 옛날로 따지면 테이프였으면 늘어났어요. <laughs> 이게 유튜브라서 다행이지만 테이프를 만약에 했다, 돌려봤다 이러면 테이프 늘어나가지고.
너무 웃겨. 아니, 아, 거기가 또 그 장면이 한 이슈가 됐었던 장면이잖아요.
음, 그죠, 그죠.
그러니까 진짜 제대로 보여줘야겠다 생각도 들고, 이게 도넛이랑 립제이랑 춤이 포인트가 딱딱딱 맞는, 아, 피넛.
피넛, 피넛. 피넛.
아, 아, 다 섞였어.
<laughs> 다들 우리도, 우리도 계속 맨날 이렇게 얘기를 맞지?
아, 맞아, 맞아. 피넛 분이랑 립제이 분의 그 춤이 딱딱 동작이 맞는 부분들이 포인트였기 때문에 이것만 맞으면 끝난다. 주연아, 주연이 붙잡고, 주연아, 이것만 맞으면 우린 끝이야. 약간 이것만 맞추자. 이러고 이제 여러분.
제가 좀 괴롭혔던 걸로.
내가 이름을 제일 잘 지은 사람 일 위의 언니를 내가 뽑았어.
아, 어, 맞아. 저도 마음에 들어요.
어, 그지?
이거 혜지가 지어줬다는 거.
이거 혜지, 어, 혜지가 지어줬는데 그날 우리 미팅 때 언니가 못 왔잖아.
네, 맞아요. 못 왔어요.
혼자 <laughs> 우리 가는데 언니가 저 지금 출발한다고. <laughs> 우리가 아직 회의 중이라고.
아, 뻥이었어요?
어, 그때 나갔어.
뭐야, 몰랐어.
<laughs> 야야, 아직 한다 그래, 아직 한다 그래 이러면서 <laughs> 처음에.
아, 진짜? 나 지금 알았는데요?
아, 진짜로?
나 지금 알았어요. 그래서 나 오기 직전에 다 간 줄 알았어요.
근데
Oh my god. <laughs> 우와.
근데 원래 그래서 이제 뒤늦게 오지 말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녹음할 게 있어가지고 어, 촬영할 게 있어서 오라고 했죠.
뭐가 있었대요.
그래서 <laughs> 혼자 하고 갔죠.
네. 저 이제 알았어요. 집에서 혼자 녹음해가지고 보내줄 걸 그랬어요. 어, 굉장히 속았네요. <laughs> 정말 그지 같은 것들.
아무튼 그날 이제 우리가 이름 이제 정하고 있는데 언니 거도 처음에 막 많이 나왔어.
네. 네, 저도 생각해놓은 이름이 있었거든요.
뭐 뭐야?
그 난제이. 난제이.
아, 난제이. 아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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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네. 난제이.
우리가 캐릭터를 다 배정을 받고 이제 만난 거여가지고 서로 이제 나도 처음에 막 예리해 뭐 이런 거 막 짜간 것처럼 서로 이제 각자 어 재밌는 이름을 막 짰단 말이야.
예. 네, 네. 맞아. 재밌는 이름.
근데 이제 후보군을 막 써가지고 이제 <clears throat> 하는데 이제 언니도 처음에 자기 난제이 하고 싶다고 했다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혜지가 립서비스 제이 하자마자 다 박수 쳤어.
응, 응. 응, 응, 응. 응. 아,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?
어.
나 몰랐어.
와, 우리가 너무 찰떡이다.
와, 그랬.
왜냐? 수비 언니가 처음에 오늘도 나 올라오자마자 어머 선배님 이거부터 시작해.
아!
어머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뭔가 수비 언니 만나면 자존감 올라가는 느낌. 그래서 어, 내가 봤을 때는 앞머리 일 센티미터 잘랐다 이거 알 수 있어.
칭찬으로 시작해서 칭찬으로 끝나는 거죠. <laughs> 아, 그럼요.
<laughs>
안 잘라도 이쁘다고 할 수 있어. 어, 오늘 앞머리 약간 좀 이쁜데? 약간 이렇게. <laughs> 아,
아니 그래서 언니가 약간 입 발린 말을 잘해요. 이, 립 서비스가 너무 좋아.
맞아요.
근데 진짜 립서비스 제이 딱 하자마자 와씨 저거다.
아, 웃기다. 아, 그랬구나.
진짜 우리 다 하나같이.
어, 그래요. 저도 그 듣자마자 딱이다 이랬거든요.
<laughs>
정말. 그래서 <laughs> 되게 수월했어요. 제 캐릭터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너무 수월했고, 음, 좋았어요.
정말 여러분들 뭐 스, 스게프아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깨알같이 언니가 등장하면서 다 칭찬하고 가거든요.
맞아. 어, 염색했어? 이쁘다. 어머, 명주실 달았어? 아, 이쁘다.
그 캐릭터에 충실한 것도 있었지만 원래 평소의 모습이에요.
음.
<laughs> 맞잖아.
맞아요.
이게 진짜 캐릭터 설명도 잘 됐고 아 원래 이 언니의 모습이라서 너무 또 아 나는 진짜 이름은 최고로 잘 지었다.
아, 웃겨. 네. 네. 어, 맞아요. 저도, 저도 마음에 드는 이름이에요.
언니가 생각했을 때 와 이거 약간 새로운 모습.
일 순위가 선정이요.
아,
어, 걔는 미쳤어요. 그냥 돌았어요. 춤이나 뭐 할 때 진짜 그 표정이나 감정이나 막 그런 자기가 완전 흠뻑 캐릭터에 빠져서 하는 그게 너무 멋있었고.
어.
그럼 선정이가 일 등?
아, 일 등. 일 등이고.
음,
그리고 저는 혜선 선배의 그 파워풀한, 알고 있었는데 더 매력을 진짜 이만큼 느낀 그런 게 또 있었죠.
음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네. 한 명 더 있었는데 저희 도넛.
아, 주연이?
네, 주연이가 생각보다 춤을 잘 추더라고요.
어, 맞아.
깜짝 놀라서 되게 둔할 줄 알았는데 주연이가 몸이 되게 유연해서 우와, 진짜 주연이도 연습 못 나왔었잖아요.
어, 맞아, 맞아.
근데 얘가 춤을 따왔더라고요.
서브 계급 춤을 연습을 했는데 일 대 일 등, 그다음 혜지 이 등, 나 삼 등.
음. 아. <laughs>
내가, 내가 이제 나, 나는 마인드가 그거였어. 피해주지 말자.
아.
아, 나 피해 절대 주지 말자.
좋아, 좋아.
약간 그 틀리지 말자.
하나도 안 주셨어요.
이러면서.
너무 잘하셨어요, 선배님.
아, 그래서 <laughs> 진짜 연습 계속 해가지고.
맞아.
아무튼 근데 주연이가 못 왔는데 주연이가 이제 찍어서 보내줬는데 주연이가 그거를 다 연습해서 왔더라고요.
아. 네.
아, 그러다 보니까 아, 이게 확실히 시너지가 이게, 이게 오는 것 같아.
아. 음.
이렇게 같이, 같이, 이렇게 같이 가는 것 같아.
맞아요. 빨리 이렇게 뭔가 또 개그우먼들이 같이 뭔가 무대 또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응. 아, 그래서 나도 진짜 그 생각해.
진짜.
좀 잘 돼서 이런 자리를 좀 많이 만들고 싶다.
아, 맞아.
근데 그런 생각은 나뿐만 아니라 다 했을 거야.
맞아. 다.
어.
그러니까 우리가 만드는 예능의 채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만들어가는 채널. 정말. 그러면은 훨씬 어느 딴 거 못지않게 제일 재밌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
또 여기 또 제가 사무실 놀러 왔는데 갑자기 선물을 주더라고요.
네. 아, 네. 아니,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희 채널에 나온 모든 유, 개그 유튜버들의 컵을 그 팀원 개수대로 다 준비해줘가지고 세 박스가 왔어요, 컵이.
아, 그러면 나도 이제 누구랑 같이 하면 두 개를 받았을 건데.
에이. 아, 그러니까요.
아, 갑자기.
오늘 하나를 받으셨네요. 또 센스 있게 뚜껑까지 이렇게.
<laughs> 어, 그니까. 아, 진주 씨.
이야! 와! 이것 봐요. 사진도 다 박혀있고, 이름도 박혀있고.
어, 진짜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선배 어울린다, 이거 하늘 색깔. 음, 진짜.
열심히 잘. 제가 왔다가 또 선물을 또 받고 가네요.
그러게요.
아,
여기가 아주 행복과 웃음이 가득한 그런 사무실이랍니다. <laughs>
제가 다음에 한번 또 와가지고 또 재밌는 지영 언니도 같이 한번 내가 한번 모시도록 할게요.
네. 어, 좋아요, 좋아요.
어쨌든 나와줘서 감사해요.
좋아요.
앞으로 땅콩찐콩 응원합니다.
이야, 화이팅!
<laughs> 안녕.
저 진주 선배도 응원할게요.
안녕.
빠밤빰, 빠밤, 빠밤.
분장한 것 같은데.
에이!
우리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하자고요. 제발요, 제발요, 아 제발요, 제발요, 제발. 안 했어요? 제발요, 제발. 한 번만요. 제발요, 제발.